안녕하세요. 최원영의 책갈피 제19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과의 인터뷰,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이란 제목으로 짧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흑인들을 위한 인권운동을 했다는 죄목으로 27년 동안이나 억울한 감옥 생활을 했지만 마침내 남아공의 제8대 대통령까지 지냈고 퇴임 이후에는 자선단체 또는 어린이재단을 만들어서 면역결핍 바이러스 그리고 후천성 면역결핍증 퇴치 활동을 벌이며 반전운동 그리고 아프리카 분쟁 조정 등에 온몸을 던지고 95살을 일기로 세상을 떠나신 넬슨 만델라의 사례에서 고통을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는 교도소 안에서도 장미를 키우듯 자신의 꿈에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이 나중에는 국민들의 꿈으로 자랐고요. 인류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분의 말씀입니다. 서로 삶이 감옥처럼 느껴질지라도 포기하지 마라. 희망의 싹이 트지 않거나 잎이 시들고 있다면 더 부지런히 물을 주어라. 사방이 벽으로 막힌 감옥에서도 희망의 꽃은 핀다. 수감 초기에는 아무런 잘못도 없이 수감된 것이 억울해서 견딜 수 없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열악하기 그지없는 감옥의 환경에 적응을 하지 못한 탓에 분노가 더 크게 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면회를 오는 변호사에게 여기는 지옥이야 지옥 이라면서 분통을 터뜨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문득 그는 마음으로부터 분노를 아무리 많이 일으켜 보았자 환경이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생각을 바꾸기로 결심합니다. 그런데요, 그렇게 생각을 바꾸니까 감옥 생활이 지옥만은 아니었습니다. 변호사가 와서 면회를 와서 다시 물었습니다. 아직도 수감 생활이 고통스러웁니까? 아닙니다. 지금은 천국이에요. 아니, 그 사이에 감옥의 환경이 많이 개선된 모양이죠? 아니에요. 감옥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이 변했소이다. 그렇습니다. 생각에 따라서 똑같은 상황도 때로는 지옥이 되기도 하고 천국이 되기도 합니다.
유시화 선생이 쓰신 책이죠. 사랑하라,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을 것처럼. 이 책에 작자 미상의 신과의 인터뷰라는 글이 실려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죠. 내가 묻고 신이 대답했다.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이 무엇인가요? 어린 시절이 지루하다고 서둘러 어른이 되는 것. 그러고는 다시 어린 시절로 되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것이다. 돈을 벌기 위해 건강을 잃어버리는 것. 그러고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벌어놓은 돈을 다 잃는 것이다. 미래를 염려하느라 현재를 놓쳐버리는 것. 그리하여 결국 현재에도 미래에도 살지 못하는 것이다. 결코 죽지 않을 것처럼 사는 것. 그러고는 결코 살아본 적이 없는 듯 무의미하게 죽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한 번도 지금 이 순간을 즐겁게 살지 못하는 이유는 어릴 때는 어린 시절에 누려야 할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면서 어른을 꿈꾸었고, 돈을 왜 벌어야 하는지도 모른 채 돈에 집착하느라 몸을 망가뜨리며 살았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해가 나면 덥다고 투덜대고 비가 오면 해가 나지 않는다고 투덜거리는 삶을 살았던 거죠. 해가 나면 해와 벗이 되고 비가 오면 비와 친구가 되면 될 텐데 말입니다. 너무 덥고 너무 춥다고 느끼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이 사실 우리에게 고통을 준 것이 아니라 그 고통스러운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고통스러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27년 동안이나 어두운 감옥에서 살았지만 희망을 잃고 사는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그곳에서의 삶에서도 삶의 의미를 찾고 사소하지만 그 의미를 구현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서 살았던 만델라 대통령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신과의 인터뷰라는 글에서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이 무엇인지도 둘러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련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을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따라 얼마든지 행복과 성공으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 첫 시작점은 바로 생각을 바꾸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점을요.
네, 최원영의 책갈피 197번째 시간, 신과의 인터뷰, 인간에게서 가장 놀라운 점, 이런 제목으로요, 생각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까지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